플딱아재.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가웁니다. 플딱아재입니다. 예, 저는 똥쓰레기 나서스고요. 예, 상대는 개사기 챔프 럼뻔뻔입니다. 유일하게 깝칠 수 있는 시간 1렙 때 최대한 라인 밀면서 깝쳐주면서 장풍.
시간이다.
자, 이제 1렙에도 이제 잘하는 사람들은 절대 라인 먼저 안 밀립니다. 근데 이제 이 사람은 저의 패기에 쫄아버렸죠. 그렇기 때문에 선푸시 주도권을 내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선생님들. 자, 요런 식으로 하면은 CS를 편하게 10개나 먹었죠, 럼블 상대로.
시계를
자, 이제부터는 이제 개같이 살아야 됩니다. 개같이. 네, 나서스 맨키로 이제 숨만 쉬면서 CS 냄새만 맡아야 됩니다. 살짝 빠져주면서. 자, 근데 럼블이 생각보다 압박이 없네요. 살짝 호구 냄새가 나기 때문에 살짝 깝쳐주면서 대포 너무 좋고. 자, 와드를 받고 이제 슬슬 또 이제 저를 잡으러 올 때가 됐거든요.
삶과 죽음, 그 사이는 평생.
예, 럼블 개사기 챔프 그냥 놔둬도 라인전 이기는데 상대 정글은 항상 이 나약한 나서스 때려 잡으러 옵니다. 먹어주고. 아! 자, 요렇게 저는 이제 평타를 항상 이상한 거를 때리기 때문에 트린다미어, 문도 이런 거 하면은 진짜 망할 것 같습니다. 그나마 이제 나서스, 신지드, 평타를 조금 잘못 때려도 커버가 가능한 챔프 요런 걸 하니까 괜찮지. 예, 평타 한 방 한 방에 이제 인생이 걸려있는 트린 같은 거는 저는 이제 절대로 할 수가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장풍 찌끄려 주면서 파밍이 너무 편하고. 자, 그냥 빠르게 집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패치 이후에는 마법책을 사와도 원거리가 한 번에 안 밀리기 때문에 라인 클리어가 상당히 빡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꼭 한 대씩 때려줘야 된다.
슈리발, 멸망할 운명이다.
대가리 때리고 난입으로 싹 빠져주는데 체력이 벌써 반이 날라갔고, 럼블 개사기 챔프.
아군이 당했습니다.
장풍 찌끄려 놓고 미안하다 미안하다. 자, 점멸 쓸 준비하면서 여기서 점멸을 바로 써줍니다.
은총에 따라
자, 상대가 점멸을 쓸 때까지 째는 게 포인트겠죠, 선생님들. 잣될 뻔했고요. 자, 최대한 빨리 라인을 밀고 넘어갑시다. 럼블 너무 무섭다. 이거 봐, 이거 봐. 라인 안 지워지는 거 보이시죠? 나서스 개쓰레기 챔프. 자, 근데 이제 제가 맨날 이제 나서스를 이제 개쓰레기라고 하긴 하는데, 이제 가렌을 해보니까 가렌이면은 이제 이런 상황에서 CS를 건드릴 수도 없더라고요.
비천한 존재 무덤
예, 그런 걸 생각하면은, 예, 나서스는 이제 개사기 챔프일 수도 있다. 하지만 이제 예전에는 라인이 한 번에 지워졌는데 요즘에는 이제 안 지워지기 때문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들의
개쓰레기 챔프다. 자, 경험치만 대충 먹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찌끄려 주면서 저거 봐. 저거는 mana도 안 다는데 쉴드 탁 쓰면서 이 데미지 다 씹어버리고, 저런 챔프는 너프 안 하고 나서스 이 데미지는 너프하고, 그럼 도대체 나서스는 럼블을 뭘로 이기나요? 나서스 이 스킬은 럼블 앞에서는 없는 스킬과 마찬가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개사기 챔프 살짝 빠져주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진짜 no cost champ들은 저런 쉴드 스킬을 없애야 됩니다. 말이 안 되잖아.
적 더블 킬.
아무런 소모값이 없이 쉴드로 스킬을 막는다는 이런 메커니즘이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선생님들? 소모값이 없어, 소모값이. 난입 터뜨리고, 아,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궁을 너무 이쁘게 잘 깔았는데 딜을 못하겠네, 이거. 아, 잡는 각이었는데 이 사람 궁이 진짜 예술이네요. 거의 아트의 경지로 깔아버렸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자, 하지만 아, 날강도 해주면서 자, 일단 결과만 보면은 궁 켜서 0.5kill 정도를 먹은 셈이죠. 대갈통 살짝 때려주면서 두피 마사지 너무 부드럽고 CS 질질 다 흘려주면서, 자, 여기서 먼저 집 가는 놈이 지는 겁니다. 자, 럼블이 졌죠? 제가 이겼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예, 미드 개썰리고 있죠? 예, 저는 심혈을 기울여서 라인전 하고 있는데 벌써 1대9로 전 라인 다 터졌죠? 자, 빠르게 날강도 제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자, 뜯었으면 됐죠. 슬로우 걸어주면서 대갈통으로 난입 터뜨리고 싹 빠져주는데 체력이 하나도 없네요. 잣됐고요. 자, 이 타이밍에 이제 자르반이 분명히 top에 다이브로 올 거거든요.
자, 이제 제발 다이브를 오지 않기를 기도를 하면서 장풍 찌끄려서 라인 지워주고, 자, 저는 슬쩍 빠져서 경험치만 먹으면서 귀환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것도 못하죠. 자, 간지나게 면상텔 찍어주면서, 자, 여기서 바로 궁 켜고 때려잡아 난입으로 비벼주면서 부비부비 Let's dance party time. 평 대가리 딱 달라붙어서, 아, 잠깐만, 슬로우 대갈통으로 마무리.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식으로. 어때요? 뭘 어때요? 팀은 개 조졌죠?
제국을 무너뜨릴 수
10분 만에 10여를 기울여서 1kill을 땄더니 킬스코어가 15대 2다. 예, 과연 1kill 14death를 어떻게 10분 만에 할 수 있었는지 상당히 궁금해지네요. 예. 다들 킬 스코어들이 상당히 화려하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저기 미쳐 날뛰고 있고요. 제 속도 미쳐 날뛰고 있고요. 아, 하지마라, 하지마라, 하지마라. 난입 터뜨리고 빠지면 어차피 못 따라오잖아. 너는 느려지고 나는 빠르고. 그렇지, 자르반 뻘풀 오졌고요. 자, 저런 자르반한테 하루 종일 뒤지는 우리 편 클라스 말 안 되고. 자, 이거 다이브 올 것 같다, 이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적을 좀 막아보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다고 하지 말고, 제발. 자, 자르반 유충 쪽. 아, 럼블 이 자식 또 킬각 잡으려고 또 탁 숨어가지고 deny 하는 거 보소. 상당히 악랄한 친구네요.
시간에.
아, 자르반 왔다, 왔다. 잣됐다. 자, 요거는 궁 켜고 어떻게든 라인만 지워서 한번 버텨봅시다.
제압되었습니다.
궁 켜면 버틸 수는 있을 것 같거든요. 안 오네요. 아, 뭔데 이거. 이 뜬금없는 궁은 뭔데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라인 클리어 이렇게 해버리면 어쩔 건데. 뭐 생dive 와보든가. 응? 마 자신 있나? 아, 와보든가. 라인만 지우면 어쩔 건데, 궁 켜서 버티면 어쩔 건데, 슬로우 걸어주면 어쩔 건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바로 이런 식으로 한 마리 데려가면서 600원 너무 달달하고.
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아, 적은 전장의 화신이고요.
적 더블 킬.
더블 킬이고요.